두껍네. 오, 뭐야?
오!
아!
아! <laughs> 뭐야! 라임튜브.
어, 안녕하세요, 친구들. 파랑파랑 파랑이에요.
슈퍼파랑이가 죄수복을 입고 있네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슈퍼파랑?
아, 이상해요. 나, 나 자고 일어났는데 지금 갇혔어요. 경찰이 내가 죄수인 줄 알고 가뒀나 봐요. 어떡하지?
근데 왜 웃고 있죠?
<laughs> 나는 슬프도 웃고 기뻐도 웃고 계속 웃어요.
탈출하자.
자, 그럽시다. 여길 탈출합시다. 어? 뭐라고? 어, 이쪽으로 가면 탈출할 수 있어. 내가 여기 뚫어놨다고. 어, 정말? 그래? 그럼 나도 한번 이쪽으로 탈출해야지. 친구들 따라와.
빨리 가자.
내가 먼저 탈출할게. 자, 어, 변기다. 오, 이 여자 누구야? 갑자기 튀어나왔어.
<laughs>
오, 어, 같이 가요. 아줌마, 아줌마 같이 가요. <laughs> 자, 어, 뭐야?
뭐지?
가스관이 터졌나봐. 어, 이불 맞고, 이불 맞고 가야겠다.
빨리 가자.
이불 맞고 가야지. 아, 어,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올라가. 어떻게, 어떻게 올라가지?
나, 나, 어, 올라간다.
저기요. 오, 올라간다.
어, 어, 날 기다려준 거야, 아줌마? <laughs> 언닌가 아줌마인가?
<laughs> 그니까.
자, 빨리 가자.
<laughs> 아줌마일 것.
어, 어머나.
오, 어머나.
잠깐만.
아, 저기서 점프해서 가는 건가?
야, 오, 떨어졌어. 그럼 여기 어디야?
경, 경찰들 자고 있어. 빨리 가자.
조용히 가야겠어. 어, 잠깐만. 아저씨, <laughs> 물 건드리면 안 돼요. <laughs> 잠깐만, 나 그럼 이 위로 뛰어서 가야겠다. 어, 못 뛰네.
어, 저기 아저씨 죽었어.
어. 자, 간다.
오! <laughs>
오오오오오오오, 어, 쉽지 않군요. 역시 탈출은 쉽지 않아.
경, 경찰 너무 똑똑해.
경찰이 깨기 전에 여기를 탈출해야지. 이압! 이압! 어, 됐어.
응, 됐다.
어, 뭐야? 어, 경찰들이 지금 레이저를 쏘고 있네? 어떡하지? 낮은 곳으로 가야겠다. 낮은 곳으로 가서 점프! 그렇지. 낮은 곳으로 가서 어, 경찰 아저씨 수고하십니다.
어, 지금.
수고하십니다. 저 가, 가야 되거든요. 점프! 어, 좋았어요. 자, 경찰 아저씨, 오, 점프! 오, 오.
오, 죽을 뻔했어. 빨리 가자.
자, 경례 충성!
오, 저기 죽었다. <laughs>
갈게요. 열심히 일하세요. 오, 여기 어디야?
오, 여기 어디지?
어.
회의실?
형 같이 가. 어, 죽었다.
어, 죽었다.
<laughs> 형, 형 조심해.
<laughs>
어, 여기 전기물인가 봐.
전진.
지직하고 죽는가 봐. 어, 바닥에 물이, 물이 얼어 있는데 밟으면 안 되나 봐요. 슈퍼파랑. 자, 갑니다.
점프를 엄청 잘하지요?
아저씨 일로 가면 되는데. 이요.
어, 못 간다.
어머나, 못 간다. 다시 돌아가야겠다.
<laughs>
어여, 어여요, 쪼쪼, 쪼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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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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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았어.
우리는 안 산다.
점프, 점프, 이 점프, 이어 점프.
오.
아, 어, 형 가다가 또 거기서 돌아가셨네. 자, 나도 이쪽으로 나 점프, 이 점프, 이 점프.
<laughs>
라임아, 이쪽으로 갈까?
응.
자, 슈퍼파랑 멀리 점프, 어, 점프.
어, 형 또 죽었다.
어우, 자꾸 죽는 소리가 나네. 자, 이야, 난 안 죽고 갈 거야. 자, 오, 다 왔어, 다 왔어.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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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다 방심해서 죽어, 아빠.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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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어, 잠깐만.
어, 여기 어디지?
어, 불이 났어. 어, 잠깐만.
아니, 경찰들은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러게. 어, 불이 났어. 저 밑으로 가야 되나 봐.
아, 저기 다리를 점프해서 저기 화살표 방향이 있으니까 거기로 가자.
그래. 자, 간다. 으이씨, 으야!
어,
어, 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 벽 틈샘에 지금 벽이 깨졌는데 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어, 밑으로 내려가나 봐. 어, 연기가 막 나는데.
빨리 내려가자.
아, 그래. 연기가 나니까 위험해서 경찰들이 이쪽 안 오나 봐. 어!
여기 뭐가 있었어.
아니, 누가 이런 데다가.
<laughs> 경찰들이 도둑들이 이쪽으로 달아나려고 그랬나 봐.
그러게. 조심조심.
저기 빨간색 또 있다. 거기에, 거기에서 점프.
이거를 밟아갖고 아까 전에 죽은 것 같아. 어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또 한 번 한다. 한다. 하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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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어, 넘었어.
어, 우리, 우와. 어, 불이다.
어, 잠깐만. 불을 피해서 나왔어.
어, 뭐지?
이야. 어.
저, 왠지, 왠지 여기로 가면 안 될 것 같아.
<coughs> 어, 여기 너무 지금 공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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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가야 되나 봐.
어, 파이프. 이 파이프로 가면 안 돼요, 여러분. 알았죠? 파이프로 가지 말고. 자, 이쪽으로 가야 되는군요. 아, 파이프로 가서 죽어서. 아, 어, 파이프를 밟지 말아야겠다.
<laughs> 파이프가 뭐야?
자, 파이프로 가면 안 돼. 모르겠어.
어?
잠깐만.
뭐지?
어, 밧줄이다.
저 타고 가자.
자, 이제 탈출인가? 와, 바꿔.
어.
어, 여기 뭐야?
<laughs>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laughs> fidget spinner가 여기 왜 있지?
피자스나.
어? 왠지 여기, 어, 진흙을 밟으면 안 될 것 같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자, 진흙을 피해서 가자. 자, 난 잘할 수가 있거든. 진흙을 피해서 가보자. 자, 진흙을 피해 가보자. 어? 잠깐만.
저 하수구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저기 절로 들어가야 되나 봐.
점프!
저, 어, 아, 이럴 수가.
아, 다 왔는데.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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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자, 나는 잘 올라간다고. 근데 왜 여기 아무도 없지? 다 탈출한 건가? 나만 여기 감옥에 있는 거 아니야? 설마?
얼.
어, 자, 조심조심. 쇼! 좀, 조심, 조심.
자, 저기로 들어가자.
맞, 맞겠지? 자, 이 하수구로 들어가서 탈출하자.
어. 어? 뭐지?
잠깐만, 일단 떨어지자. 어, 떨어졌어요. 절로 가라는 건가, 다시? 아, 나 그러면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야? 이상하다, 이거.
음.
어휴, 못 가. 못 가요, 못 가.
다시 돌아가는 건가? 어이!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그럼 똑같은 걸 계속 반복하라는 거네?
이엽죠. 모르겠어요. 일단은 가봅시다. 어쩌면 여기가 비슷한 방일 수도 있어요. 그쵸?
네. 근데 문이 열려 있었는데 그것도.
으야, 야.
어?
어, 다른 방이야. 어, 생긴 게만 똑같았나봐.
음, 헷갈리게 만드는 건가?
음. 자, 가자. 난 빨간, 빨간 이 줄이 싫어. <laughs> 이어! 됐다. 어, 또 있어. 아, 저기 벽으로 들어가는 건가 봐. 그지? 자, 갑니다. 자, 여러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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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죽다니. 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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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어, 들어왔어. 감옥이 이렇게 넓다니. 어, 말도 안 돼. 자, 아자자자자, 아이고, 아이고, 살금, 살금, 살금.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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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살금, 살금, 살금. 짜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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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우후, 나왔어요. 자, 저기만 건너가면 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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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통과했어, 통과했어. 아, 옆으로 보면서 통과했네. 자, 어. 용암이야, 용암 밑에. 아니, 무슨 감옥에 용암이 있단 말이야. 이거 이상하지 않아? 아. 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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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박에. 어. 라임아, 감옥 안에 용암이 있어, 용암이. 이거 말이 된다고 생각해?
어?
어.
아니?
어.
근데 막 부글부글 끓고 있잖아.
이건 공인가? 어, 뭐야, 이건.
이거 너무 얇잖아.
그러게.
너무해.
아따.
어.
어.
고개 틀어.
어. 어. 어.
됐다. 고개 틀어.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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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를 왜 부르는 거야, 갑자기?
아! <laughs> 그니까.
어, 야, 오, 오, 잠깐만. 아니, 만세를 왜 부르지? 오, 잠깐만.
<laughs> 어, 떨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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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빠진 줄 알았는데?
막 떨린. 아! <laughs> 그니까.
오, 오, 만세하지 마.
참 무서운.
파랑아, 왜 만세하고 그래?
<laughs>
만세하지 말자, 만세하지 마. 너는 슈퍼 파랑이. 이요!
어, 깜짝아.
어.
여기 가지 말아야 되는 다리가 있나 본데?
잠깐만. 나 이거 파란 색깔 안 밟을 거야. 색깔 밟으면 큰일 날 것 같아. 자, 오!
어, 아니잖아!
아니잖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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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떻게 된 거니 이거? 잠깐만.
그니까.
어떤 거 바를까?
아, 그냥 파랑.
파랑이니까 파랑 밟고. 아!
아, 아니잖아. 그 빨간.
빨간 거? 자, 빨강.
아!
아! 보라색이었군.
음.
보라색으로 가겠습니다. 자, 보라색으로 가서
다 가봐야 돼. 이번엔 빨간색. 아니.
이번엔 빨간색. 자, 오, 맞았어. 오, 라임이 잘한다 너. 저기 뭐니?
그니까 저기 깔려주고 있는 거.
어, 이거 뭐야 이거? 오,
어! 오!
아, 도끼다, 도끼.
저기야?
어, 도끼. 어, 빨리 갈래. 빨리 갈 거야. 오,
오! 이번엔 좀 두껍다, 그래도. 이번엔 두꺼워.
음, 두껍네. 오, 뭐야?
오!
아!
아! <laughs> 뭐야!
어, 어, <laughs> 잠깐만, 문이, 아니, 길이, 길이 사라지잖아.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니까 빨리 가라는 건가?
오, 빨리 가야 되는 거야?
<laughs> 깜짝 놀라.
<laughs> 자, 자, 기자가, 기자가 되네. 자, 잠깐만, 나 되게 당황했어, 지금. 자, 자, 하나, 둘, 셋, 간다. 하나, 둘, 셋! 야! 야! 야!
아!
어, 어, 길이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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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생겼다.
우와, 다시 생겨. 오, 야, 나 안 갈래, 절로. 어, 나, 어, 깜짝 놀랐다, 지금.
<laughs>
빨간색, 점프.
슈퍼파랑은 점프 잘하지 않나?
어, 잘하는데, 이게 좀, 어, 됐다. 어, 나 여기서 통과해야 되는데.
갈 수 있는 거.
통과, 통과, 어, 통과, 어, 됐어. 아, 잠깐만, 잠깐만.
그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가.
간다. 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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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요.
어. 쟤네 이쪽에서 죽었어.
오, 오, 통과했어.
어.
어, 파랑아, 통과했을 때는 춤을 춰야지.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 아, 신난다. 자,
이렇게 쉬울 리가 없어. 분명 이것도 끊어줄까?
아니야, 안 끊어질 거야. 어, 어, 깜짝이야. 또 멀어. 저, 저, 점프. 다 왔어요.
어, 여기.
잠깐만 갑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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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나 여기 서 있어.
빨리 앞으로 가!
어, 어, 뭐야? 나, 나 지금 잘린 거 아니었어?
<laughs> 아니야.
나 잘린 줄 알았어.
앞에 지나가는 거 알겠어? 이제 가.
응, 갈 거야. 이제 갈 거야. 끝까지 갈 거야. 끝까지 갈 거야.
으!
우후, 통과했어요. 자, 내리막길. 어, 잠깐만.
어, 무서워. 뭔가가 무서워. 물기! 옆으로 가지 말라고!
아우, 옆, 옆, 옆.
한번 통과하려면 잘해.
어, 잘했죠.
파랑아. 어, 뭐지?
길이 없어. 어떻게?
점프해야 되나?
자, 가볼까요? 어쨌든 이어. 어, 어, 됐어.
오.
어떻게 된 거지?
그니까.
뭐 이상하다. <laughs> 근데 어, 이건 너무 쉽다. 여기는.
방심했다.
<laughs> 방심하면 안 돼.
왜 자꾸 사라 그래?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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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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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어우, 나이스.
뭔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튈 것 같아.
점. 가면 되겠지 뭐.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룰루룰루룰. 오, 깜짝이야. <laughs> 나 머리 잘리고 싶지 않아요. 나 머리 잘리고 싶지 않아요.
빨리 가, 그러면은.
오, 깜짝이야. 어, 나 머리 잘리고 싶지 않아요.
<laughs>
나 머리 잘리고 싶지 않아요.
이거 지나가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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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왔는데.
이제 가.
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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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 어!
<laughs> 뭐지? 팔만 떨어졌어.
다음에 다시 도전하기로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꾹꾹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